Dobsonfly 한 10마리 날라왔다. 오!
왜?
그란티 큰 거 있다.
야.
얘 좀 크네.
오, 크다 진짜. 오.
드디어 좀 그렇다 할 만한 게 나왔구만. 사람 많다 여기? 레인저 아니야? 아닌가?
잠깐만, 오른쪽으로 가면 되는 거 같은데?
뭐지 이 양반들?
여기서 스탠바이.
스탠바이?
잠깐만.
A few inches later.
허가를 받은 거야 그러면?
그러니까 그렇지.
좋네. <laughs> 안전하게 하면 되겠네.
사실 숲에서 뭘 하면은 레인저들이랑 얘기를 하는 게 좋아.
어. 아, 미리? 그건 그렇지.
왜냐면은
나중에 또 여기서 뭐 하냐 그러면 할 말이 없잖아.
그치, 그때는 우리를 내쫓을 수도 있거든. 사실 쟤네들한테 권한이 있어.
어,
우리가 <clears throat> permit을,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에 collecting permit을 받아.
어,
그래도 쟤네들이 나가라고 하면 나가야 돼. 왜냐면 뭐 우리가 권한이 있는 게 아니라 쟤네들이 권한이 있는 거지.
음,
Tomorrow.
다이빙 할 사람! 저는 성현이를 강력 추천합니다. 성현이 이외에는 없어요.
저 혼자 나 이거 땅을 쏘고
네, 다이빙하면 죽는 거 아니에요, 형, 여기서? 높이가 장난 아닌데?
미끄러지다.
아, 저기 넘어는 뭐가 있나 아무도 신기해.
와.
다이빙하면 죽잖아요, 형.
하지마, 하지마.
<laughs> 죽는 거잖아요, 여기는. 그냥 바닥이구만.
하지마, 하지마. 야, 농담이야, 하지마, 빨리 와. 먼저 걸어, 혹에.
그러려고.
그다음에 이거 하면은 좀 편하더라고.
저 은근히 시끄럽네, 저거.
어. 저게 날개를 다른 걸로 바꾸면, 그러니까 스파크에서, 아니, DJI에서 하는 거 말고, 그 제3사에서 하는 거 쓰면은 소리가 안 나는 날개도 있대.
아, 진짜? 최고다.
아니, 근데 미국 배송이 없어.
이거 중국산이야?
어, 중국에서 오는 거야.
에라이씨.
근데, 어, 어차피 오디오가 녹음이 안 돼.
어. 아, 저거 원래 안 되는 거야?
원래 안 되는 거야.
오디오가?
드론이 타고.
아. 되는 줄 알았는데.
뭐야?
뭐.
풍뎅이가 앉아있어서 아마 어제 안 날라갔나 봐.
계속 그 안에 있었던 거야?
그런가 봐.
대단한데?
에이, 길었네. 네, 일단 불부터 붙자. 몰라. 다 됐어, 그 배터리가. 멀티 어딨냐?
벌써 여기 있어. 아이고, 등 뒤에, 목 뒤에 그냥 계속 붙네, 나한테.
이거 봐봐.
형! <laughs> 미친 거 아니야?
<laughs>
<laughs> 100마리 넣은 거 같은데, 그 좁은 공간에 벌써?
술이다. 술이다.
어쩐지 그쪽 방에는 없더라고.
딱 쳐야. 완전히 딱 쳐야.
어이구, 어이구. Dobson fly가 어딨어?
여기. 이거 뭐야?
아, 꽤 크네. 이야, 훌륭한데? 내 팔에 또 못 붙었어? 아니지? 이리 와봐. 친구야, 이리 와봐.
진짜 크다.
어, 크네. 한 7, 8cm, 7cm 넘는 것 같은데? 얘는 표본 안 해, 형?
안 해.
징그러?
아니, 물 냄새 나는 거 별로 안 좋아해.
아,
수소곤충들은 좀 물 냄새가 좀, 물 비린내 같은 게 좀 나거든.
냄새가 좀 나긴 하더라고.
그래서 잘 안 해.
여기다가 붙여놓을게, 그냥.
우리는 희망.
어?
왜?
형 좋아하는 거 있다.
오!
사마귀, 사마귀, 사마귀도 있고. 안녕, 친구.
원사이나.
이리 와봐, 친구야. 오. 이리 와봐. 오, 오, 점프하네.
레지벅스님께서 좋은 곤충 찾았어요. Chrysina gloriosa라는 종인데 미국의 보석풍뎅이에요.
난다.
오, 어디가?
어디 갔어? 여기다. 채집해가, 형, 지금. 이쁘네.
오, 대박. 완전 예뻐요. 약간 옅은 녹색에 은색 줄무늬가 있어요. 오, 얘는 암컷 개체 같네요. 수컷은 조금 짙은 색깔을 띱니다.
여기도 한 마리 가져가요.
오, 얘는 킵해서 통째로.
너무 예쁘다, 진짜. 클릭비를 아직도 있네. 저기 안 꺼져, 이것들아. 어?
오, 이거 오, 박쥐 여기 바닥에, 바닥에.
왜? 아, 여기 있네. 오. 저 앉은 거 같은데? 형, 여기 앉았다.
오, 앉았어?
여기 지금 앉아있어. 새끼네. 새끼인가? 되게 작은데?
채집을 하던 와중에 작은 박쥐도 날아왔어요. 박쥐는 이상하게 다 떨더라, 이렇게.
어이구.
크기는 한 이 정도? 터치하고 싶진 않지만 이 정도 됩니다.
이건 뭐야?
아마 작은 곤충을 먹거나 과일을 먹는 그런 박쥐겠죠?
그한테 10마리는 잡아야 되는데, 적어도.
그란티가 안 보이지?
여기 한 마리 있다.
오!
암컷. 아야야, 아파라, 아파라. 오, 훌륭합니다. 넣어주세요.
드디어 그란티가 나왔어요. 암컷입니다. 오, 크기도 굉장히 크네요. 아, 이걸 잡으러 애리조나 왔는데 이제서야 나오네요. 오.
dobsonfly 수컷.
오! Dobsonfly 수컷도 나왔네요.
어이, 귀여워라. 왜 물려고? 오. 물었어, 짜샤? 어? <laughs> 아이, 귀여워라. 저건 또 뭐야? 어? 오! 그란티! 어? 그란티 수컷을 잡았어.
그렇지요?
어, 그란티 수컷이야.
오.
쪼만해.
아, 배터리 없다. 오, 드디어 수컷이 날아왔네요. 오. 이 정도면 한 50cm 될라나? 아니, 5cm 될라나? 50mm?
50mm 될 것 같아.
오, 깨끗합니다.
오! 오!
오, 깜짝 놀랐네, 진짜.
오줌 싼 것 같은데, 방금? 아닌가?
아, 아파. 야, 떼라.
네? 오, 으.
오.
이거 뭐야? 어, 그란티 같은데? 어, 그란티다. 어? 그란티.
야, 계속 여기서 나오네?
순놈. 어. 왜일까?
아니, 어제는 계속 저쪽에서 나왔어.
어. 저쪽에서?
저 풀 보이지? 저 풀 근처 딱 저 위치에서 나왔거든, 계속.
어. 어, 이거 땅벌레 아니야?
오, 야, 이거 거미야, 이거.
어, 이거, 그거 낙타거미 아니야?
오, 그런 종류인가 본데? 온라인에서나 보던 거미 종류. 낙타거미였나요? 기억이 안 나네.
dobsonfly 한 10마리 날라왔다. 오!
왜?
그란티 큰 거 있다.
야.
얘 좀 크네.
오, 크다, 진짜. 오.
드디어 좀 그렇다 할 만한 게 나왔구만. 저기 초록색이네. 이게 얼룩이 참, 얘 뭐야? 얼룩이 희한하네?
어디였냐?
여기 있어. 그래도 얘는 한 60mm는 되겠다.
찍어. 오, 드디어 대형 수컷 그란티. 무늬가 좀 큼직큼직하네.
희한해. 어.
자, 두 번째 날 등화 채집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채집은 거의 망했네요. <laughs> 넌 거기서 뭐하니? 사마귀야, 넌 거기서 뭐하니? 먹을 게 있어? 아직까지 손에 아무것도 없다는 거 못 먹었다는 거 아니야? 네가 바보라서?
야, 이거 뭐야? 빨리 골라야 돼.